네, 지금 잘 먹고 좀 이따 들어가겠습니다. 비행기 타러.
되게 기분이 좋아 보이세요. <laughs> 여기 지금 어딘가요?
아, 여기가 지금 공항인데 지금 delay 돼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3년 만에 와서 와, 헤매고 있어요 지금.
알겠습니다.
인천공항이 많이 바뀌었네요. 그 인테리어 안 해도 될 거를 다 싹 바뀌어가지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도착해서 다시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공항에 도착해서 택시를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냥 택시 있는 거 타면 되는데 이 동생이 굳이 뭐 그랩 그거 해갖고 조금 아낀다고 제가 공항에서 한 30분 있었어요 또.
예.
아, 힘들어 죽겠네. 이 고집을 꺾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되게 편하게 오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그러긴 한데, 아니 이거 물론 제 동생이랑 다니면 돈을 아끼긴 하는데요, 짜증이 굉장히 많이 생겨요.
예.
너무 힘들어요.
그 공항 택시 탔으면은 지금 저희 숙소에 도착 못했습니다.
왜? 어?
500달러 그래가지고 <laughs> 깎다가 끝나.
아, 그걸로 싸우다가?
싸우다가.
예. <laughs> 저희 굉장히 여기서 아끼고 합니다. 필리핀 사람들도 혀를 내두지. <laughs> 아, 3년 만에 왔는데 공항이 완전 바뀌었네요. 굉장히 좋아졌.
지금 한국에서 출발한 지 몇 시간째죠?
그리고 제가 7시 반에 집에서 나와서 8시에 인천공항 오는 버스 탄 다음에 12시 20분에 도착했어요. 그 눈이 그렇게 오는데 아, 멀미하면서 와가지고 공항에서 거지같이 있다가 캡슐 호텔 한번 빌려가지고 한 3시간 정도 자는데, 아, 또 동생한테 전화하고 잠도 못 자고 그 상태에서 예, 지금까지 온 거예요. 지금 그래서 새벽 지금 2시 반인가 3시입니다. 3시. 필리핀 도착했습니다. 아, 이거 고향에 온 거 같네, 고향에. 씨, 핸드폰 뺏기는 거 아니야? 아, 지금 너무 늦게 도착해가지고 새벽 3시가 넘었습니다. 지금 환전하고 있고요. 쇼핑 스테이션. 사람도 없네요. 지금 저기 졸리비가 있는데 이게 항상 오면은 졸리비부터 갑니다. 졸리비에서 간단히 먹고 오늘은 잠을 좀 자고 내일 이제 이동하려고요. 졸리비 왔습니다. 졸리비. 아, 지금 새벽이라 그런가 뭐 주문이 안 되는 게 좀 있네요.
자, 여기는 그 필리핀의 사람들의 제일 좋아하는 졸리비죠, 졸리비. 뭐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거기 한국의 롯데리아.
롯데리아, 롯데.
예.
근데 가격이 훨씬 싸고
네.
맛있습니다. 치킨이랑 스파게티랑 음료랑.
많이 올랐어요, 물가가.
몰랐어?
예.
4,000원.
아, 마할 비쌉니다. 예.
4,000원 정도 합니다, 지금.
네.
치킨, 스파게티, 음료수 해서 4,000원. 스파게티 양이 많아졌습니다.
네. 네.
스파게티가 좀 달고 맛있어요. 전 이거 먹으러 오는 거예요, 이거 먹으러. 아, 맞아요, 맞아요.
네.
Thank you.
이 여행 첫날부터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닌가요?
이 팔라복. 이게 필리핀 잡채 같은 건데요. 맛있습니다.
원래 슈림프가 맛있는데 고기는 먹습니다.
근데 이 동생은 안 먹어요. 너 먹냐?
예.
어, 먹어.
예. 슈림프는 약간
이 동생이 지금 이거를 다 샀는데 10,000원 정도 나왔어요.
많이 썼죠, 돈을.
네, 굉장히 많이 쓴 거예요, 지금.
택시비를 아껴가지고 저녁을 먹었습니다. 자, 먹으면서 진행을 할게요, 이제.
<laughs> 너 먹어. 현지인들은 이 쌀밥을 먹거든요.
네.
날아가는 쌀. 안남미라고 하나?
그게 C2죠?
C2인 것 같아요.
예. 예. 메뉴를 한번 찍어볼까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메뉴가 있고요. 예.
한 달에 월급이 한 25에서 30만 원 정도 될 거예요. 그래갖고 이런 것도 저희가 셀프로 치우는 게 아니라 저분들이 다 치워주시고 음식도 다 갖다 주시고.
이대로 그러면 나가면 되는 건가요? 밖으로?
네, 나가면 됩니다.
이대로 한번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치우는지. <laughs> 자, 일어나시죠.
<laughs>
어제 어떠셨나요?
어제 동생이 자가지고 다행히 좀 잘 잤습니다.
네.
좀.
안색이 하루 만에 너무 좋아졌어요.
아, 이 온도가 지금 24, 5도로 딱 좋아요.
예. 예. 기침도 안 나시고, 예.
네, 굉장히 좋습니다.
따뜻한 우유 드시나요?
아니, 이게 염소젖입니다. 염소젖. 되게 비싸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한 잔에 2,500원인데 굉장히 비싼 거예요. 이거를 이 동생이 맨날 막 걸어다니고 돈 아껴서 아침을 막 지금 몇만 원짜리를 먹는다니까요, 이거를.
좀 걸어서 아침에 투자하는 거죠, 점심하고.
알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그 full American breakfast입니다.
이거 왜 안 주냐?
예.
여기 NGS 베이커인데 여기 이렇게 소세지랑 햄치즈가 있어요. 살라미도 있네. 프로슈트 뭐 이런 게 있는데 요거를 직접 하나씩 골라가지고 여기서 만든 빵으로 샌드위치를 해주는데 가격은 비싼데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는 이제 식사를 했고요. Breakfast를 먹었고 이제 숙소 가서 체크아웃하고 숙소로 옮길 겁니다.
네, 지금 저희가 이제 몰을 가려고 지금 택시를 잡았는데, 요즘에 이제 그랩 아시죠? 그랩 몇 년 전부터 했었는데 그랩으로 잡아서 지금 몇 킬로 정도지? 하여튼 멀리 갑니다. 멀리 가는데 위험하거든요. 택시도 좀 위험하고 하기 때문에 그랩으로 잡아서 여기 이제 그 명시된 드라이버랑 이제 운전을 해서 가는 겁니다. 얼굴이 말이 아니네.
어제보다 얼굴 컨디션이 좋은데요?
아, 진짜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거든요. 오기 전에 감기를 좀 심하게 앓아가지고 감기가 안 떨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계속 왔는데 오늘 컨디션이 좀 좋습니다. 여기는 지금 영상 24도, 25도고요. 여름 날씨 같지는 않고 좀 봄보다는 좀 더 따뜻한, 덥지 않고 딱 좋습니다 지금. 또 저희 또 시골관장이 찍는 또 필리핀 편 한번 또 재밌게 보시기 바랍니다.
좀 더 디테일한 그 필리핀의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몇 년 동안 여기를 이제 교류를 하면서 거의 뭐 고향에 온 듯한 느낌.
그렇죠.
네.
아, 이게 진짜 빈촌이네.
이 밑에가 이제 보면은 저 다리 밑에 저게 저 다 집입니다, 집.
다리 밑에.
네.
제가 그 우리 아버지 모시고 한번 세부를 간 적이 있는데 그 세부에 그 빈민촌이 있어요. 그 뒤쪽을 딱 가시더니 이게 약간 눈물이 글썽거리시는 거야.
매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연기가?
아니, 어릴 때, 자기 어릴 때 매운 게 생각나셨나 보지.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매연이 심하긴 한데, 아이, 그 어릴 때 그 아버지 고생하셨을 때 그 1970년대 60년대 요때 그 모습이라고 하더라고요.
매연이 좀 심해요. 이거 신발 한번 바꿔 풀게요.
몰에 왔습니다. 몰. 아, 여기 망이 나서 여기 와야 되는데, 와, 사람 많은 거 봐. 줄 섰네요, 줄 섰네요. 이게 맛집입니다, 망이 나서. 여기서 포크 바베큐랑 치킨 바베큐 꼭 먹으셔야 돼요.
지금 여기는 어디냐면요. 한국에서 이제 핸드폰을 갖고 오면은 보통 인터넷하고 통화가 필요하잖아요. 그걸 이제 하기 위해서 이제 이 나라에 있는 유심을 낀 다음에 여기 각자의 그 통신사가 있어요. 뭐 글로브, 스마트, 한국만 뭐 KT, SK, 뭐 LG 이런 것처럼 대표적인 이제 브랜드가 이제 글로브나 스마트가 있는데, 여기 안에는 지금 글로브가 돼 있고, 글로브 안에서 이제 프로모션 종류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데이터하고 이제 통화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프로모션을 지금 150, 150페소로 지금 일주일 정도를 이용하고 있죠. 예. 이거는 이제 수리하는데, 예. 그 필리핀 사람들이 그 손재주가 엄청나요.
이 장인입니다, 장인. 진짜 다 고칩니다, 다 고쳐.
손재주가. 거의 뭐 다 깨져가는 핸드폰도 그냥 새 걸로 만들죠. 예.
자, 이제 빨리 이거 이제 정리하고 딴 쪽으로 이제 쇼핑하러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옷 사야 돼. 3? 3, 5?
3, 6, sir.
<laughs> 지금 3,600 페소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10만 원이 안 되나?
Oh. Hindi anak ko itong Korean kay. Korean pero.
4,000.
40 pesos yun.
아, 1,000.
Yeah.
아, 5, 50 페소?
Korean.
50 페소.
50 pesos this one.
이 친구가 되게 유명합니다. 이 친구.
네.
Korean. Yes, sir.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리아.
안녕하세요.
나 봤었어.
<laughs> 네.
아, 지금 그래가지고 운동화를 좀 지금 샀습니다.
Very, very famous. 예, 예. 네. 자, 이제 어디로 갈까요? 네.
이제 가야죠 이제.
집으로 가야죠.
이제 트래픽 걸리기 때문에.
예.
400.
자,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아, 망이나살 먹고요. 집으로 갈게요.
망이나서?
예.
필리핀에서 가장 유명한 졸리비랑, 졸리비는 이제 패스트푸드점이고요. 롯데리아, 맥도날드 같은. 이 망이나살은 우리나라 치면은 뭘까? 명륜진사갈비인가? 뭐 하여튼 이 간장 소스랑 이 밥이 맛있습니다. 밥이 무제한도 있고 유제한도 있는데 저희는 그냥 limited 시켰습니다. 자, 이게 <clears throat> 필리핀 팥빙수 할로할로입니다. 이게 뭐 졸리비든 어디든 가면 다 나오는 거예요. 맛있습니다. 할로할로. 아, 지금 이제 그랩으로 택시를 잡았는데 와이파이가 지금, 아니 저희가 지금 로드가 뭐가 좀 잘못돼 가지고 와이파이 그 실내에서 잡아가지고 차를 지금 잡아야 되니까 오류가 있네요, 자꾸. 겨우 이제 잡았습니다. 아, 오늘 금요일이라 벌써 차가 엄청나요. 지금 망고 좀 먹으려고요. 이 망고가 키로에 3,700원 정도 하더라고요. 3,500원 정도. 어제 사와가지고 이제 이 큰 거로 한 4개? 큰 거로 4개입니다. 4개인데 어제 가격이 180페소 줬으니까 4,500원 정도. 예. 근데 여기가 또 약간 관광지라고 좀 비싸게 팔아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맛도 좋고.
SM몰 가는 쪽인데 여기가 jeepney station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은 시내버스 정류장, 아, 터미널? 그 옛날 그 지프 군용 차를 개조해가지고 이렇게 늘려놓은 거예요. 자, 이렇게 지금 몰에 가는 중이고.
자, 여기는 그 SM몰 앞이고요. 예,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 jeepney 그 station. 멋있네요. 예. 그리고 지금 그 몰이 10시 오픈이라 지금 시간이 55분이라 한 5분 정도 남았거든요. 사람들이 이제 딱 정시에 오픈하고 동시에 사람들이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 나를 찍으라니까 지금 <laughs> 나를
네.
궁금한 거 없어요?
오늘 컨디션이 어떠세요?
아, 오늘 어제 잠 잘 자가지고 동생은 또 밤에 나가갖고 싸돌아다니고 올 때 저는 잤어요.
네. 네. 배고프신 것 같으신데?
네, 배고파서 오늘도 많이 나서 가서 그 unlimited 그 쌀밥에다 간장에다 많이 비벼 먹을 겁니다.
네. 네. 네.
너무 맛있어요.
간장 몸에 안 좋지 않나요?
뭐 어차피 뭐 그리스 하나 저리 너무 그런 거 많이 해도 교통사고로 죽어요.
<laughs> 교통사고로. 예. 자,
그러니까 그냥 재밌게 사는 게 좋죠.
이 앞에 이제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몰이 이제 오픈해서 이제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안에 한번 다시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이거 몰입니다. 잘 돼 있어요, 몰이. 이 중국계 대부분 그 중국계지? 중국계 자본이 들어와가지고 대형몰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뭐 예전에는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이거를 필리핀에서 인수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대표적인 몰이 뭐 몰 오브 아시아, 그 다음에 SM몰, 마키몰 이렇게 있습니다. 뭐 제가 알기로는. 근데 이게 다 대부분 중국계 자본이 거대 자본이 들어와가지고 몰을 하는데 몰 문화가 엄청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더운 나라다 보니까 에어컨 같은 게 이제 전기요금이 이제 많이 들거든요. 서민들은 몰에 와서 뭐 스낵 같은 거 하나 먹으면서 여기서 노는 문화가 많아요. 아, 이거 크록스는 비싸네요. 우리나라보다 비싼 것 같아요. 아, 매장가랑 같은가? 한 75,000원, 뭐 80,000원 하네요. 이 신품이. 아, 우리 좋아하는 망이나사 이게 새로운 메뉴가 나왔네요. New Family Fiesta. 아, 이렇게 줄을 많이 섭니다.
자, 요거 먹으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냥 망이나살 치킨입니다. 오늘 저는 포크 바베큐 돼지를 좋아하는데 맛있는데 오늘은 지금 아침이라 돼지가 준비가 안 됐대요.
이게 다 태웠어요, 이거.
그래서
아,
다 태웠어?
네, complain 좀 해야겠습니다.
그래도 뭐 먹을 수 있다는 거에 되게 감사하죠. 이게 맛있습니다. 맛있어. 꼭 필리핀 오시면 망이나살 오셔서 드셔보세요.
Complain 해야 돼.
<laughs> 이 깔라만시인데 깔라만시 간장이나 이렇게 소스나 뭐 고기에 이렇게 뿌려 먹어요. 커피 한 잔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스타벅스인데 <clears throat> 가격이 조금 더 싼 것 같아요. 조금 싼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찍히는 거야. 아, 바람이 많이 불어. 오늘 지금 시킨 게요, 2,500페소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한 6만원 정도 됩니다. 근데 소고기 샤브샤브에다가 뭐 엄청나요 지금. 소고기, 차돌박이, 삼겹살 다 구워주고, 그다음 소고기 샤브샤브에다가 죽도 주고 뭐 엄청납니다. 와, 옆에서 이렇게 고기 구워주시면 제가 한 점 한 점씩 먹고, 여기 샤브까지 있어요. 와, 이 가격 6만원이야. 지금 저희가 가던 그 프라임짐 체육관이 그 문을 닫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주변에 그 주짓수 종합격투기 체육관이긴 한데 주짓수랑 유도, 노기 레슬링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쪽 한번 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쪽도 이제 MMA를 했었는데 MMA 지금 수업이 없다고 해가지고 좀 늦었는데 오늘 9시까지인데 한번 일단 전화를 했는데 전화가 안 돼가지고 일단 그냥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택시 타고 가서 되면 그 구경도 좀 하고 혹시 기회가 되면은 좀 운동도 조금 할 수 있으면은 한번 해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래픽이 심해가지고 조금 좀 이따가 가니까 시간이 좀 지금 트래픽 시간이 좀 빠져가지고 지금 수월하게 금방 갈 것 같긴 해요.
Before I used to watch ONE FC and UFC.
Oh yeah.
When my work is just while working, <laughs> I'm watching.
<coughs> What if 맞지?
So what do you specialize with? It's mixed martial arts, right? Judo, jiu-jitsu,
레슬링, 킥복싱.
wrestling.
Kickboxing.
I don't know the other one here if it's still operational.
People is many the MMA or the kickboxing, the gym, but now it's almost closed.
여기 체육관 하고 있습니다.
Who is the trainer coach?
Professor Che.
아, professional.
He's a black belt.
Black belt.
Yeah.
아, 하자.
하시죠.
어. 여기 보통 여기는 레슬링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은데 정통 주짓수랑 이제 노기 레슬링 하는데 지금 동생이 공레슬링 하자고 그래가지고 예, 이렇게 마스터가 가르치고 있어요.
Cage defense 하는 거랑 cage에서 이제 손도 걸고 잡아서 넘기는 동작, 네, 하고 있네요. 근데 이제 코치가 확실히 바로바로 이제 안 되는 거를 체크해줘서 바로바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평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디테일하네요.
Same menu in the room.
자, 오전에 그 헬스장 가서 그 간단하게 몸 풀고요. 지금 이제 조식 먹기 전에 그 다음에 이제 수영으로 이제 몸을 조금 풀고 있습니다. 예. 의식하지 말고 하세요. 의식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힘 빼고. 예.